이중인격 패스트 패션의 실체. 한 사람이 십삼 년 넘게 마실 수 있는 양인 이만 리터의 물이 한 벌의 티셔츠와 바지를 만들기 위해 사용됩니다. 그런데 그 옷에서 검출된 칠십만 개의 미세 플라스틱이 내 가족과 지구의 건강을 위협하고 있다면 어떨까요? 오늘은 한철 입고 버려지는 수많은 옷들의 불편한 진실에 대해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 전에 패스트 패션에 대해 먼저 알아볼까요? 패스트 패션은 최신 유행의 디자인 제품을 저렴하고 합리적인 가격에 빠르게 유통하는 패션 사업을 말합니다. 마치 패스트푸드처럼 빠르게 만들고 빠르게 소비하는 것이죠. 다양한 상품을 빠르게 제작하기 위해 대부분 친환경 소재가 아닌 합성 섬유를 사용합니다. 영국 플리머스 대학 연구팀에 의하면 합성 섬유로 제작된 옷을 입거나 세탁할 때 무려 칠십만 개의 미세 플라스틱이 검출됐다고 해요. 이 미세 플라스틱은 크기가 너무 작아 정화시설에 걸러지지 않고 강과 바다에 그대로 흘러들어갑니다. 결국 이만 리터의 물로 만들어진 티셔츠와 청바지는 해양 생태계를 오염시키고 수산물을 먹는 우리의 건강도 위협하고 있죠. 문제는 또 있습니다. 대량 생산되는 패스트패션 의류는 그만큼 버려지는 양도 많은데요. 매시간 약 일천만 벌의 새 옷이 만들어지고 그 시간 동안 삼백만 벌이 넘는 옷들이 버려지고 있습니다. 매년 매립되는 섬유 폐기물만 구백이십만 톤에 이를 정도입니다. 대표적 합성 섬유인 폴리에스터는 썩는데 오백 년이나 걸리는데요. 이렇게 버려진 옷들은 무려 칠백삼십만 대의 자동차 매연과 맞먹는 이산화탄소와 메탄을 배출하며 썩어갑니다. 다행히 많은 의류회사에서는 지속가능한 패션을 위해 노력하고 있는데요. 가죽, 모피, 울 등 동물성 소재를 사용하지 않고 만든 옷을 뜻하는 비건 패션 외에도 conscious 패션과 슬로우 패션 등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conscious 패션은 옷을 만드는 과정이 친환경적이고 윤리적으로 이루어지도록 하는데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합성 소재 대신 사용할 수 있는 천연 소재로는 옥수수, 파인애플, 대나무 등이 있다고 해요. 또 패스트 패션과 정반대의 이름을 가진 슬로우 패션은 지속가능한 소재와 친환경적인 방식으로 옷의 생산, 소비 속도를 모두 늦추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소비자와 오래도록 함께 할 수 있는 옷을 천천히 만들어 느린 소비를 유도하는 것이죠.
그렇다면 소비자는 어떻게 해야 패스트 패션으로부터 환경과 건강을 지킬 수 있을까요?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먼저 유행을 타지 않는 옷 위주로 구매하여 패스트 패션의 소비를 줄이고 지속 가능한 소재로 제작한 옷을 구매합니다. 또 헌옷을 재활용해 가방이나 인형 같은 액세서리로 사용할 수 있죠. 중고거래나 이웃 간의 아나바다 운동 또한 의류 소비를 줄이는 방법의 하나입니다. 패스트푸드처럼 인스턴트가 되어버린 패스트 패션. 유행 뒤에 숨은 어두운 그림자가 지구와 나를 망가뜨릴 수도 있다는 사실 꼭 기억해야겠습니다.